당의 본류는 기본적으로 전쟁 시기의 전범들입니다. 이런 극우적 사상을 가진 사람들이 정치권, 뭐 혹은 언론, 경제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한국도 저는 마찬가지로 생각해요. 그 때문에 한국도 사실은 친일파 청산이 안 됐잖아요. 한국에 있는 이 친일파들뿐만 아니라 친일파 조직 혹은 체제 이런 것들을 하나도 제대로 무너뜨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지금까지 저는 계속 압력하고 있었다라고 보이고요.
네.
실제로 족벌 언론, 족벌 그 사학 그리고 경제 재계까지도 상당히 장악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실은 숨을 죽이고 있다가 한꺼번에 들고 일어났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적절할 것 같고요.
네.
여기에는 각자 역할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소위 연구자라고 하는 집단이 있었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가 2019년에 반일 종족주의 책이 나왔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책을 중심으로 한 집단이 있는 것이고 사실은 그거는 이제 노골적인 역사 부정론자인데 아주 교묘한 역사 수정주의자들도 한국에 있어요. 그러니까 뭐 박유하 씨 같은 경우죠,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이 문제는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뭐 제국주의 혹은 가부장제에 있는 국가에서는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약간 보편화하면서 사건의 본질, 책임의 본질을 흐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사실 압력하고 있었고 실제 굉장히 광범위하게 존재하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보면 이제 이것을 대중적으로 알릴 행동대장들이 필요하잖아요. 이 행동대장들은 뭐 뿌리째 친일이라든가 그렇게 볼 수는 없고 이 사람들은 이제 돈, 네, 돈이 가장 큰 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에서 돈이 나오냐에 따라서 움직이는 기회주의자들이 많죠. 거기에 대표적으로 엄마 부대라든지 뭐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모여서 위안부법 폐지, 공동행동 같은 걸 만들어요. 위안부법 폐지란 게 뭐냐면 이제 피해자 보호법 같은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침략을 당해서 고통을 받은 피해자들을 우리가 돕겠다라고 하는 그런 법이 우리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기림 기업 사업도 있습니다. 기림 사업의 핵심적인 게 이제 8.14 우리 김학순 할머니 첫 번째 증언을 국가가 기리는 국가기념일로 지정돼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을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행동대장으로 앞으로 내세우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사실은 그 일본의 극우의 생각을 그대로 그 주장을 그대로 한국에 발신하면서 한국에서는 한동안 비판을 받았지만 실제로 일본에게 엄청난 돈을 받고 강연을 하기도 하고 또 초청을 받아서 일본에 가서 집회 데모를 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표현의 부자유전이라고 해서 일본의 또 양심적인 지식인들이나 예술가들이 우리 소녀상을 일본에 전시한 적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데 몰려가서 집회를 하거나 또 그 아까 김병헌 씨라는 분은 빨간 수요일이라는 책을 내서 수요 시위가 거짓말이다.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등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물론 저도 등장하지만 호사카 유지 교수님도 등장하세요.
네.
예, 이런 사람들이 다 거짓말장이다라고 하는 책을 냈는데 그 책을 일본어로 또 바로 번역을 해서 굉장히 큰 수익을 올려요. 뭐 반일 종족주의 같은 책은 저희가 생각했을 때 그 한국에서 집필하면서 동시에 일본에 번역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출판하면서 바로 일본에도 출판이 됐는데 수십만 부 이상이 팔렸다고 하고 그건 돈으로 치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일 겁니다.
이념 문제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알고 보면 그 기득권 세력과 손을 잡고 일본 기득권 세력 그리고 극우주의자들과 손을 잡고 이것이 뭔가 자신에게 경제적 물질적 이익이 된다는 것을 가지고 더욱더 이렇게 과거사를 왜곡하는 일을 악순환 고리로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네. 이익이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념적으로 실제 일본인과 동일시하는 핵심부가 있는 것이고요.
네, 예,
그들의 행동 대장들이 있는 것이죠.
예. 자, 오늘 이제 좀 더 깊이 있는 논의를 가기 위해서 제가 이제 일본 내부는 어떻습니까? 일본은 그러면 극우주의 정치 세력이 이제 일본 그 자민당을 중심으로 오래된 이제 그 제국주의 세력이 형성하고 있던 것이 이제 2세, 3세까지 지금 넘어오면서 일본은 이제 그 정당을 지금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일본 다수 국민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실제로 제국주의 침략 전쟁이 정당했고 한일 강제 병합이 합법적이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네.
아니면 아예 그런 생각조차도 없습니까?
사실 그나마 일본에 이제 평화 세대란 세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쟁 이후에 일본의 침략 전쟁을 좀 반성하고 식민 지배를 반성하고자 하는 이른바 68 세대가 있습니다.
네, 예,
리버럴 세대죠. 그 세대들이 그래도 건강하게 살아있고 일본의 정당 안에서도 정치인들이 좀 포진해 있었을 때는 그 일본에서 극우적인 얘기가 나왔을 때 약간의 저항적인 목소리를 낼 수가 있었어요. 그때 가장 정점이 저는 1993년 고노담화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요 시기까지는 어느 정도 밸런스는 좀 있었지만 물론 그들이 훨씬 약한 입장이었죠.
네.
그렇지만 그 이후부터 일본의 역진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교과서도 왜곡하고 그리고 국제사회에 나가서 이 강제동원이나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아주 강력하게 부인하기 시작해요. 그게 결국은 이제 아베 정권, 1차 아베 정권에서 실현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됐고 2차 아베 정권에서 완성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젊은 세대는 사실상 일본의 침략 전쟁과 식민지 과거사에 대한 문제를 잘 모릅니다. 위안부 문제도 잘 몰라요. 배우지도 않고 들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또 그때 보면 이제 일본의 우익들이 언론까지 다 장악했기 때문에 언론에서 한국에 대한 이 혐한 감정을 굉장히 부추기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모순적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한국이 우리보다 더 잘 사는 것 같고 또 한류 문화 이런 걸 접하기 때문에 젊은 세대는 우리가 문화적으로 한국을 따라가기 어렵겠다는 얘기까지 젊은 사람 사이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왜 쟤네들은 우리한테 자꾸 사과하라 그러고 돈을 요구하는 거지? 이제 이런 식으로 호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국에 와서 이 젊은 세대들이 위안부 문제나 강제동원 문제를 접하게 되면 이제 가령 저희가 전쟁과 여성인권 박물관이 있는데 박물관에 와서 그 이야기를 듣고 보면 눈물을 흘리면서 너무 미안하다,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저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의 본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알지 못하고 있는 상태다.
맞습니다. 네.
그러나 정치적으로 이것이 악용되는 것은 또 다른 영역에서 오랫동안 계획과 그리고 실행을 통해서 일본 군국주의 후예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
맞습니다.
이렇게 이제.
실제 그게 1980년대 보면은 이제 우리는 일본의 민주주의가 망가졌다. 사실 일당 독재 체제잖아요. 그리고 극우 파시스트의 독재 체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대부분의 이 진보적인 정치 외교 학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80년대 보면 그걸 실행하기 위해서 일단 노조 와해, 그리고 교사 집단에 이제 우리 같은 전교조 같은 입장에서 와해. 그래서 시민사회 전반을 사실은 거의 와해시킨다고 보면 돼요.
네.
그리고 언론을 장악하고요. 이제 이것들이 착착 되니까 결국은 언론도 일본 자민당의 나팔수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에 대응할 수 있는 건강한 시민사회, 집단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시민사회가 거의 부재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은 사실은 굉장히 수능적으로 지금 일본 정부가 하는 것에 따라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좀 본질적인 문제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과연 1910년 한일 강제 병합 문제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좀 따져봐야 하는데, 교수님이 일관되게 말씀하셨던 것이 학자로서 또는 운동가로서 강제병합이 합법이냐 불법이냐, 일본은 지금까지 합법이었다고 이야기하고 우리는 침략을 받은 당사자로서 당연히 국제법으로도 국내법으로 인정할 수 없는 강제병합이어서 불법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출발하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두 가지는 어느 한쪽이 포기하지 않으면 합의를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이제 이 문제와 관련해서 지금 우리가 뉴라이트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또는 장관 후보자, 장관 지명자, 또 대통령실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실제로 그것이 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는 않겠죠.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합법이라고 생각한다.
네, 왜냐하면 그 증거가 있는데요.
예.
일단 강제동원 제3자 변제에서 윤석열 정부가 일본 전범 기업에 면죄부를 주고 대신 우리 기업에 목을 비틀어서 돈을 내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뭐 지금 거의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계속 승소하고 있잖아요. 피해자들이.
네.
돈 낼 돈도 없습니다, 지금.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